우정잉님 어느 브랜드 ambassador인지 자랑해주세요.
말씀하시는 거죠? 전 참고로 이제 괴물힘, 괴물힘에서 홍보대사를 맡고 있고요.
스물네 시간 방송에서 먹히는 거였죠?
오늘 머리에 뭘 했냐?
푸드 오랜만에 시켜 먹으려는데 추천 좀 해주세요.
달군 인두로 지졌습니다.
언니 저 잉초부.
한글날 기념 십 분 동안 영어 안 쓰면 오백 개 어때요?
근데 전 너무 잘할 수 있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너희 나라로 돌아가 미국이나.
한글날 기념 십 분간 영어 말 안 하면 오백 개 미션 하실래요?
올 것이 왔네요. 제가 일 년 동안 이제 갈고 닦았습니다. 저의 한국어 실력을 갈고 닦았고 제가 작년에 쓰디쓴 실패를 맛봤기 때문에 올해는 무조건 성공할 요량으로 왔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도전! 자, 여러분들 오늘은 아름다운 우리의 한글날입니다. 세종대왕님께서 창제하신 한글은 전 세계적으로도 누군가가 어떠한 의도를 가지고 창제한 언어는 한글이 유일하다고 합니다.
어제 스물네 시간 무슨 방송이었어요?
아, 어제는 제가 네모, 네모네모 놀이를 했어요.
화나는 거요. 어서만해요.
킹 세종 다 King General so amazing 스게일 물결 golden 물결
우정 세상에 가서 친구들과 우정을 쌓는 말씀하시는 거죠?
우정잉님 어느 브랜드 ambassador인지 자랑해주세요.
전 참고로 이제 괴물힘, 괴물힘에서 홍보대사를 맡고 있고요.
스물네 시간 방송에서 먹히는 거였죠?
오늘 머리에 뭘 했냐?
푸드 오랜만에 시켜 먹으려는데 추천 좀 해주세요.
달군 인두로 지졌습니다.
언니 저 잉초부.
꾸꾸 종이 어떻게 되나요?
저희 집 고양이는 영국 단모종입니다.
오늘 우정잉님 응원하는 야구팀 뭐였죠?
아, 이번에 정말 기적을 보여준 메모장이요.
메모장 켜서 적어주세요.
아, 메모장!
이니트는 키보드.
아, 메모장 영어 쓰려면 미친놈이 어쩐지 계속 메모장 메모장 하더니 이런 정신나간 메모장 모서리로 찍어볼라.
감사합니다. 개는 없습니다.
아, 아 이번 한글날도 실패다. 펑. 아, 그냥 이거 실수로 받아야겠다. 모른 척하고. 됐다고. 한 번 더 도전! 십 분 동안 외래어나 영어 요런 것들을 사용하면 그 즉시 실패하는 그런 임무입니다.
근데 진짜 우리가 평소에 영어를 많이 쓰는구나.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 게 진짜 우리가 평소에 영어를 정말 많이 썼구나라는 생각을 들어, 생각을 했어요. 우정잉님, 성격 유형이 어떻게 되시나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소심한 평화주의자입니다.
님 성심당에서 제일 좋아하는 빵이 뭐라고 하셨었죠?
음. 제일 좋아하는 빵이요? 저는 사실 빵은 잠깐!
응원의 한 말씀.
빵? 아, 여러분들 빵은 빵은 귀화어에 <laughs> 빵은 귀화어에 해당하고 가방, 담배, 망토도 귀화어라고 합니다. 이 노래는 무엇일까요? 몇 대 대통령은 누구일까요? 이런 시험을 다 전부 쳐서 귀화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다행이에요. 정말 다행이고요. 했습니다.
우정잉님 제가 오늘 유입이라 잘 모르는데 잉친스가 뭔가요?
아, 그것은 우정잉 친구들이라는 뜻으로 제가 이제 직접 짓게 되었습니다.
우정잉님 핸드폰 어떤 거 쓰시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은하수 이십오, 은하수 이십오 제품으로
롤 티원 mid laner 유명한 선수 누구였죠?
속이는 분이요? 아, 그분이요? 속이는 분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잠깐 이름이 있잖아요. 네, 아, 대상혁 님이요. 글쎄요.
우정잉님 코카콜라는 입술 떼고 발음하기 어렵다던데 한번 도전해보실래요?
호빵졸라. 되는데요? 또 어떤 질문이 있으세요?
가족들이랑 휴가 가서 했던 카드게임 뭐였죠?
가족들이랑 휴가 가서는 어, 노름을, 노름을 조금 했고요.
이 진이별 맛집의 조회가 깊.
우정 세상에서 했던 것도 포함이 되어 있었어요.
Hello, nice to meet you and you.
감사합니다. 전 좋습니다. 당신은 어떠신가요? 좀 아쉬웠어요.
배스킨라빈스 최애 맛 세 개만 추천해주세요.
네, 아이스크림은 아!
맥도날드 메뉴 추
아, 세종대왕님 지하에서 오열중.
아! 배스킨라빈스 미친! 아니, 배스킨라빈스를 아이스크림이라고 내가. 아, 세종대왕님. 와, 나 진짜 황당 그 자체다. 아, 배스킨라빈스 왜 물어보냐고.
영어로만
와, 유튜브가 잡으려고 삼십 초 남기고 오만 원에 포기한 미친 상황 유튜버.
아이씨.
아이스크림 유스크림 gimme that gimme that 아이스크림.
아니, 필터링을 근데 두 번, <laughs> 두 번을 해금하자니 대화가 안, 안 돼가지고 노인정에서도 제일 느려서 사람들 뭐라고 빨리 좀 말해 이렇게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재촉하실 거기 때문에 제가 그래도 최대한의 속도를 한번 내봤는데 이게 역부족이네요.
먹방 봐야지.
아, 진짜.
진짜 잘 버텼는데 자랑스럽게 아이스크림 말한 게.
그것도 약간 한글말을 말하는 것처럼 아이스크림은요 이러다가 아! 하면서 폭탄 터졌어. 야, 아이스크림도 귀화 신청해 빨리. 이 정도 살았으면 비자 만료된다. 한 번까지 허용하고, 아, 무조건 준다는 마인드죠? 도전! 어, 제일 재밌게 한 어, 놀이와 재미없게 한 놀이를 말해주세요. 어, 일단 제일 재밌게 했던 놀이라고 하면 최근에 했던 도박.
일본 여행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
<laughs> 도박 기계가 <laughs> 저는 너무 재미가 있었고요. 그런 거는
삼일연즈 멤버들이 있는 크루 이름이 뭐더라?
아, 그거요. 그 친구들 있는 곳은 그러니까 네, 쾌락 전달 물질이라는 모임에서 놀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가장 좋아하는 옷 브랜드는 뭔가요?
그냥 무진장 신발 많은 곳에 가거나 그런 곳에 가서 구매를 하는 편입니다.
제일 재밌게 본 한국 드라마가 뭔가요?
아, 제일 재밌게 본 한국 연속극 말씀하시는군요.
이번 엔믹스 노래 들어봤어요? 티 뭐더라?
어, 연속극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많이 안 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기는 조금 어렵지만 그래도 최근에 본 거 중에는 오징어 놀이 두 번째 이야기가 재밌었어요. 살짝 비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베라 추천 세 개 뭐 하려고 하셨나요?
아, 저 얼음 과자
원피스.
가장 많이 타는 대중교통이 뭐예요?
딸기 딸기 딸기라는 맛이 있어요.
지하철 빼고요.
아니, 딸딸딸기. <laughs> 아, 기기 딸기네요. 죄송합니다. 기기 딸기라는 맛이 있어요.
대구 이월드 예전 이름 뭐였죠?
우방, 우방국.
엽떡 드실 때 토핑 뭐뭐 넣어 드시나요?
원래 기본 상태로 먹는 걸 좋아합니다.
빼빼로 데이 때 추첨 있을까요?
추첨이요? 어떤 추첨을 말씀하시는 거죠? 마음껏 질문 주세요. 마음껏 질문 주, 주시라니까요. 왜 질문을 안 주세요?
안돼 안돼 망해라.
제가 이렇게 마음껏 얘기하고 있잖아요. 제가 일 초도 쉬지 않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왜, 왜 저를, 저한테 대화를 못하게 이게 하시는 거예요?
처음 왔는데 나가라니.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나이스! 이번 주 로또 번호 추천해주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이요. 왜 이렇게 하냐면 당첨 안 되면 내 탓을 자꾸 하더라고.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하면은 안 해! 이러더라고. 아무거나 같은 거야. 아무거나. 아무거나 먹을래 해서 다 쓰러져가는 집에서 먹자 이러면 싫어.
채팅이 너무 빨라서 지...
로또 당첨되면 뭐 살까 생각해 본 적 있나요?
하, 근데 이제 로또 당첨돼도 너무 적게 느껴져. 어떡해? 나는 항상 말하지만 로또가 당첨되면 하고 싶은 게 한강뷰 아파트를 사고 싶다. 근데 한강뷰 아파트가 얼마나 육십억, 팔십억이야. 그러니까 로또에 아무리, 아무리 당첨이 돼도 몇 번이 당첨돼야지 살 수 있는 그런 금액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돈이 많은 게 아니고 한강뷰 아파트가 비싼 거야.
연금 복권 일 등 두 개 동시 당첨되고 로또 일 등도 됐던 분 있음.
아, 나 그 사람 너무 부러워.
이 등 두 개 동시 당첨되고 또 이 등 되기 전에 로또 일 등도 됐었.
부러워서 눈물 날 것 같아. 부러워서 음모론 만들고 싶어. 질투가 나가지고 나 못 견디겠어. 암튼 만약에 로또에 당첨이 된다면 많이 여러 번 말했던 주제인데 무조건 말해요. 무조건 유튜브에 말해. 예전에 내 친구 루시아 씨가 긁는 복권 그걸 해서 이천만 원인가 당첨이 됐었어요. 근데 그게 조회수가 진짜 미쳤어. 화제되고 바이럴되고 진짜 막 난리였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로또에 만약에 당첨이 돼서 로또 바-, 당첨돼 썰을 풀어. 애초에 우정잉이라고 안 해. 이제 그때부터는 유튜브 채널을 우정잉이 아니고 로또 당첨의 비결 우정잉 티비 이렇게 바꿔. 그때부터는 컨텐츠 다 로또 당첨. 그냥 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또 당첨 최근 동향 분석하게 됐습니다. 내가 어떤 그런 개소리를 해도 아, 저 사람 됐으니까 하면서 이게 설득력이 생겨요. 다른 사람들이 뭐 로또 리딩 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개뿔 아 저거 사기다 이러겠지만 난 진짜 당첨이 된 사람이잖아. 그러면 그때부터 컨텐츠가 쏟아져. 로또 당첨되는 그 날 하나 만들고 그 전에 이제 꿨던 꿈 아무거나 기억해내 무조건.
로 대충 찍어도 매일 보는 걸.
그리고 로또 당첨되는 그 마인드셋 이런 것도 이제 하나 해. 그 다음 뭐야, 수령 받으러 가는 썰! 갱신이 안 됐거든요. 이게 한 십오 년 전인지 십 년 전에 누가 인터넷에 노하우 푼 게 있는데 그때 이후로 갱신이 안 됐어. 그래가지고 글에 보면 농협인가로 돼 있는데 지금 그 은행이 바뀌었어요. 이런 식으로 옛날 정보가 있단 말이야. 근데 진정한 최신 로또 수령 받는 법 알려주고 얼마나 떨리겠어. 수령 받아서 그 통장 공개하고 여러분들 영이 몇 개예요 이게. 와 진짜 몇 개인지도 모르겠어. 클로버 핏이야?
그것만 하는 게 아니죠. Flex! 드디어 로또 당첨돼서 flex 합니다 하면서 명품백, 하울 이런 거 한번 해주고 또 남는 걸로 시청자 이벤트 우리 인친이에게 뿌린다 해가지고 미스터 비스트 되는 거야. 미스터 비스트처럼 지금 구독을 하시면 백만 원을 드립니다 막 이런 거 해. 요새 위험한데 찾아내서 뭐 죽인다 협박 들어오면 어떡해. 그것도 컨텐츠로 쓰면 된다. 이제 돈이 많으니까 보디가드 한 명 쓰고요.
명품은 영상만 찍.
누군가 저를 따라옵니다. 드디어 첫 협박 받았습니다. 너무 두려워요. 무서워요. 하면서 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삼 등 당첨돼서 떡볶이집 가서 세트로 시키고 배불러서 남기고 flex하고 옴.
하면 사람들이 아이고 우정잉 불쌍하다. 아이고 우정잉 이런 동안 나는 하와이 가가지고 모히또 딱 마시면서 살짝 쉬어줘.
보디가 님 면접 컨텐츠로 뽑으면.
이제 돌아와서 제가 여기를 갔다 왔어요 하면서 이제 브이로그 여행 브이로그 다시 한번 찍고 카톡 읽기 진상 카톡 읽기 해가지고
돌 달라는 주변인들한테 온.
두바 생활로 콘텐츠가 고갈.
이분은 진짜 징하다 징해. 몇 년 전에 스치듯이 연락처 교환했던 분인데 저한테 되게 친한 척 지금 카톡이 왔어요. 제가 한번 읽어보고 답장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채팅 친 걸로 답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면서 막 오르르 끼끼꾸 막 이렇게 그냥 말만 해도 컨텐츠잖아요. 로또 당첨되는 게 그 당첨금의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 누군가가 진짜 쉽게 하지 못하는 그런 경험을 했다는 거에서 진짜 엄청난 메리트가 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당첨이 되면 여러분과 모든 것을 나누도록 하겠다.